직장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심코 당신을 무시할 수도 있지만 또는 의도적으로 배척받는 느낌을 받게 만듭니다. 그들은 대화 중에 의도적으로 당신을 배제하거나 회의 중에 당신의 의견을 묵살하는 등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들어 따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고립감은 무력감과 자괴감을 느끼게 하고 스스로 의문을 품게 만들죠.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이 팀과 맞지 않는 걸까? 하지만 사실 이런 고립감은 능력이나 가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불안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잃도록 만들기 위해 의도적으로 고립감을 조성하려 합니다. 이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중요한 것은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지 않는 것, 냉철하게 머리를 식히고 이것이 당신의 실제 모습이 아닌 타인에 의해 만들어진 고립감이라는 것을 인식하세요. 먼저 마음가짐을 조정하세요. 배척당하는 것이 업무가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며 능력이 부족하다는 뜻도 아닙니다. 진정한 가치는 당신이 기여하는 성과에 있습니다. 둘째로, 다른 사람들이 다가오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스스로 먼저 다가가세요. 오히려 당신이 먼저 다가가 소통을 시작하며 협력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고 관계를 구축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의 진정성과 노력이 점차 주변 사람들에게 보일 것입니다. 업무 중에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자신의 전문성과 진정성을 보여준다면 고립감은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에 소속감과 유대감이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고립시키려는 사람들은 결국 당신의 자신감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긍정적인 태도의 무력감을 느낄 것입니다. 직장 생활에서 스스로 타인과의 관계를 구축하는 것은 고립을 깨는 첫걸음입니다. 기억하세요. 직장에서 고립감을 느낄 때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세요. 주도적인 태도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통해 인위적인 장벽을 깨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